V4에서 더 높은 전투력으로 높은 등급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비텐고원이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대장님들이 한 목소리로 꾸준히 건의해왔던 필드보스의 위치를 쉽고 간편하게 찾을 수 있도록 전체 맵 UI도 개편되는데요. 지역마다 필드보스의 위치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전체 맵의 보스 등장 위치를 표시하였고, 전체 맵 우측 상단에 필드보스 UI가 추가되어 발자국 아이콘만 누르면 편하게 자동 이동이 가능합니다. 필드보스는 지역에 따라 한 장소에 고정으로 등장하거나 두 군데 중 랜덤으로 등장합니다. 필드보스 등장 시 필드보스 등장 문구가 팝업되니 내가 있는 곳이 아닌 다른 곳에서 필드보스가 등장했다면 빠르게 남은 한 곳으로 뛰어가세요. 이때 각 필드보스가 나오는 곳을 미리 위치 기억을 해두었다면 더욱 스피드하게 이동이 가능하겠죠? 미리 위치 설정을 하지 않았다면 필드보스가 나오는 가장 가까운 거점으로 이동한 후 자동 이동 버튼을 누르면 필드보스와 조금 더 가까운 장소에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. 필드보스 사냥이 완료된 지역은 필드보스 아이콘이 흰색으로 변하니 이 점도 꼭 체크해주세요. 자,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파르비네아를 잡으러 가볼까요?